안녕하세요. 오늘은 군산에서 입지가 제일 좋은 군산 디오션시티 푸르지오 아파트 30평 고층으로 하늘뷰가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푸르지오 아파트는 군산시 조촌동 3943번지 롯데몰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군산에서 세대수가 제일 많은 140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면적은 24, 30, 34, 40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을 잠깐 한번 보실게요. 군산 디오션시티 푸르지오 아파트 B타입으로 209동 28층, 매매 금액은 3억 3,500만 원으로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내부를 보시면 30평 내부는 이렇게 전체 화이트 톤으로 밝고 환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 집은 거실 앞쪽으로 걸어가 보면 바로 눈앞에 하늘이 보이니까 드높은 느낌이 되게 좋은 그런 집입니다. 보시면 거실 쪽하고 주방을 보시면 싱크대가 가려져 있어서 좋다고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거실이 넓어 보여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자, 안방 모습 한번 보실게요. 자, 파우더룸이 보이고, 그 다음에 안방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공간도 넉넉하게 공간감이 아주 좋습니다. 다음 안방 욕실 모습이고요. 샤워부스가 있고요. 욕조는 공용 욕실에 있어요. 안방 모습, 베란다 한번 보실게요. 자, 주방에는 창이 커서 통풍도 아주 좋고요. 중간 침실방을 볼 텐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는 중간 침실방입니다. 푸르지오 아파트는 전체적으로 이 침실 공간감이 아주 좋다고 다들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현관 입구 쪽에는 중문이 보이고 그 중문 옆쪽으로 첫 번째 방은 중간 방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넓고 창문이 두 개 있어서 개방감이 되게 좋다고들 많이 말씀하세요. 자, 그 다음 보시면 환한 거실이 조금 보여서 아주 느낌이 너무 좋네요. 그 다음 이거는 거실 욕실인데요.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자, 그 다음 팬트리 공간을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복도 쪽에 있는 팬트리 공간인데 팬트리보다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조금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푸르지오 아파트는 입지가 좋기로 군산에서 소문난 아파트고요. 유치원, 초등학교, 그 다음 공원, 도서관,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앞에 마트, 롯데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먹자 골목까지 입지 조건이 아주 최상인 아파트로 유명하죠.
자, 오늘은 푸르지오 30평 209동 28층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대우 푸르지오 공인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